아, 100%가 안 찼네. 저녁 러닝하러 가는 길입니다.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장기동 108-4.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안내를 시작할게요.
조용하긴 한데 썬팅이 안 돼 있어서 너무 힘드네요. 아, 기아차는 이 공조장치와 이 오디오 버튼 전환하는 버튼, 이게 좀 너무 좀 불편한 것 같아.
야, 이 차의 오디오는 하만 카돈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들리는 음악은 저작권이 없는 음악이에요. 저작권이 있으면 안 돼. 자, 전기차다 보니까 워낙 조용해서 음악을 틀고 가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상에는 외곽 순환도로를 타라고 그러는데 안 타고 그냥 국도길로 갈 거예요. 자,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을 켜고, 자, 앞에 차량들이 가는 패턴에 맞춰서 달려갈게요. 충전이 100% 안 된 거 보니까 이 충전이 100% 안 되게끔 설정을 해놨나 봐요. 이게 바꿔야겠어. 바꿔야겠어요. EV 완속 80% 돼 있네. 아, 이러니까 그러지. 아, 완속을 100%로 바꾸고 오늘 저녁에 또 충전을 100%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몰랐네. 그래, consumer 모드, 유틸리티 모드 아직 아니고요. 스마트 재생 강하게, 내비게이션 연동을 해야겠죠. 충전 컨텐츠 잠금 모드, 충전 중 잠금, 충전 음성 안내 작게, 너무 크니까 시끄러워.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뭐 차량에 설정할 게 많아. 여러 가지 많아요. 이게 여러 가지 날짜 많은데 이건 말고 차량에 들어가서 드라이브 모드에 들어가면 공조 에코 모드, 지금 할 필요 없고, HUD 영상 조정, 표시 정보, 라디오 다 설정하고요. 클러스터, 네. 드라이브 모드 연동, 색상, 아, 이 모닝은 왜 이렇게 갑자기 끼어드시고 그러세요? 자, Orange Delight가 좋아요, 저는.
갑자기 끼어든 모닝을 추월하겠습니다. 그래서 눈부셔. 눈부셔. 다행히 신호가 또 이 paddle shift가 좋아요. 이게 왼쪽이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예요. 이 주행을 하면서 왼쪽으로 끝까지 꾹 당기면 이렇게 오토가 표시가 됩니다. 오토에서도 이 단계를 이렇게 내리고 이 올리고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 또 크게 오토에서 꾹 다시 또 꾹 당기면 이제 완전히 수동. 지금은 회생제동이 0단계입니다. 여기에 하나씩 당기면 한 칸씩 이렇게 하나, 2단계, 3단계, 4단계라면 max. 이렇게 4단계로 하게 되면 I 페달이 됩니다. 이거는 뭐 시내에서 I 페달이 좋긴 한데 회생제동으로 들어오는 전기가 I 페달에서 가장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주위 옆 사람이 누가 타고 있다 그러면 정말 이게는 뭐 멀미 나는 단계죠. 이 I 페달은 웬만하면 어지간하면, 예. 어우, 이 소리 들으셨죠? 이거는 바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입니다. 경고 기능에다가 보조 기능까지 더해지면 이제 브레이크를 알아서 잡아줘요. 지금은 회생제동을 끈 상태고요. 다시 꾹 당겨서 오토로, 회생제동은 오토로 해서 주행을 하겠습니다. 빰 빰. 아우, 부드러워. 부드러워. 승차감도 너무 폭신폭신 말랑말랑하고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도로는 아스팔트 깐 지가 얼마 안 돼서 노면 상태가 아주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면, 고속화 도로로 진입을 하게 되면 이 도로가 아스팔트가 아니라 시멘트 도로인데, 시멘트 도로에서 이 차의 노면 소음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바닥이 노면이 하얘 시멘트입니다. 자, 여기서는 규정속도가 제한속도 80km이기 때문에 80km에 맞춰서 주행을 합니다. 소리가 원래 오디오를 꺼볼까요?
오, 조용한 편이야. 조용해요. 소리 들리십니까? 이 크게 들리지가 않아요. 타이어가 딱 흘러주는 것 같아요. 아, 인치를 한 19인치로 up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지금 스티어링에서 손을 뗐어요. 떼고 주행을 하면 어느 정도 후에 경고가 울리는지 보겠습니다. 아, 핸들을 잡으라고 그러네요. 그때 예전에는 이 감응식이었기 때문에 살짝만 터치만 해도 괜찮았지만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살짝 움직여줘야 돼요. 이게 손을 잡고 있는데도 주행 중 핸들을 살짝 이렇게 잡고 있어도 얘가 자꾸 안 움직여줬기 때문에 자꾸 핸들을 잡으라고 자꾸 표시를 해줍니다. 한 번씩 이렇게 할 때는 굳이 두 손으로 안 해도 괜찮아요. 서행하잖아. 이게 그냥 한 손으로 싹 잡고 경고음이 딱 울리면 한번 이렇게 파박 파박 이렇게 움직이는데 타닥 타닥 움직이면, 아니면 딱 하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을 놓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경고음이 딱 경고를 해주면 어떻게 하느냐, 핸들을 잡으십시오. 맞죠? 그러면 빡 쳐줍니다. 이렇게. <laughs> 네, 또 올리면 빡 쳐주면 돼요. 너무 요령인가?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달리고 있어요. 아, 오늘 날씨가 서울이 33도입니다. 또 빡 쳐주면 돼요. 33도이기 때문에 아주 반팔에 반바지에 입고 아라뱃길을 한 왕복 10km를 뛰기 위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laughs> 아, 조용해. 아, 이 타이어가 이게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승차감이 좋아요. 그냥 구름저항 느낌이에요. 그냥 둥둥 떠가는 느낌. 뭔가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둥둥 떠가는 느낌. 지금 며칠 전에 렉서스 UX랑 신형 NX랑을 시승을 했는데 이 NX의 느낌보다 조금 더, NX는 너무 말랑말랑했던 느낌이 나고 이 UX, 그래, UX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 예, 그 정도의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예, 조용해요. 엔진 소리도 없는데 지금 바닥 노면 소음밖에 들지가 않아요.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소음. 근데 이 정도 소음이 너무, 너무 많이 걸러주는 것 같아요. 제 차 넥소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소음 정도를 보여준다. 갑자기 왜 60km로 줄어들지? 80km 줄어드는데? 자, 다시 80km 올리겠습니다. 아, 이 도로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이 밑에 있는 도로가 60km인가 봐요. 그래서 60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연동으로 바꿨고요. 이렇게. 아, 좋네. 옛날에는 이게 팍 팍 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탁 이렇게 해줬던 것 같아. <laughs> 똑바로 졸지마. 아! <laughs> 니로 졸지마. 팍! 아, 이렇게 80% 배터리가 충전이 됐는데 일단 뭐 315km 이상 달릴 수 있다고 제원상 나오죠. 하지만 여기서 보여주는 이 키로수와 주행 가능 거리와 실제로 또 이렇게 정말 정속으로 주행을 하게 되면 주행거리가 팍팍 또 늘어납니다. 자, 이 옆자리를 지금 최대한 넓게 해놨거든요. 근데 뒷자리 공간이 꽤 넓어. 와, 잘 나온 것 같아요. 기존 니로보다도 일단 정말 몇 미리 커지지 않았어. 살짝 높아지고 조금 넓어지고 약간 길어졌습니다. 그뿐인데 이 뭐 그만큼 또 휠 베이스가 또 좀 늘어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나온 게 아닌가. 거의 뭐 공간은 거의 뭐 중형 세단, 소나타 정도의 실내 공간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물론 뭐 EV6는 더 넓죠. 훨씬 넓어요. EV6는 60km 구간이기 때문에 차들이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서 핸들을 잡으라고 또 이렇게 한 번씩 여기가 멍들 수도 있어요. 얘가 핸들이 하도 이게 왼쪽으로 때려야 돼. 왼쪽으로 팍 팍 팍 팍 이렇게. 졸지 마. 얘 입장에서는 이 운전자가 졸지 말라고 경고를 보내는 건데, 제 입장에서는 얘가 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딱 이렇게 때려주면 드라이브 모드는 이 스티어링 가운데 하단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자, eco, normal, sports 이렇게 있고요. 아, 일단 에코로 해볼까? 자, 어차피 천천히 가니까 eco, normal, sports가 있는데 이 드라이브 모드를 길게 누르면 스노우 모드가 있어요. 눈길 주행. 이게 전륜구동이에요. EV6나 아이오닉 5처럼 GV60처럼 이 듀얼 모터가 아닙니다. 예, 그 차들은 eGMP 플랫폼으로 전기차만을 위한 전기차용 플랫폼이 적용이 됐고 기본 바탕이 후륜구동이에요. 그래서 듀얼 모터를 하게 되면 전륜의 모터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륜구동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차 니로 EV와 코나 EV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바탕이 전륜구동이고 듀얼 모터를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뒤에 후륜의 모터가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륜의 모터만 있어요. 모터가 앞에 있는데 frunk가 이제 frunk 앞에 트렁크 앞에 frunk가 생각보다는 좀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큰 장점이지만 앞에도 예, frunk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행주대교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도로에서 제한속도 60이야. 근데 지금 봐봐, 60으로 다니는 사람 있나 없나? 없어요. 60으로 가면 뒤에서 빵빵대. 60으로 달릴 수가 없어요. 욕먹어요. 진짜 완전히 할아버지, 초보들도 60으로 달리면 욕먹습니다. 60으로 달리면 이건 말이 안 돼. 어느 정도 이 구간별로 속도를 좀 약간 좀 변형을 좀 해줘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좀 해줘야 돼요. 예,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이 전구간 60% 말이 안 되는 거야. 어느 정도는 좀 약간 구간별로 좀, 알았어. 구간별로 좀 완화도 좀 해주고, 유도리 있게, 그죠? 유도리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특히 이 초등학교 구간 있죠. 학생들이 안 가는 밤에, 새벽에, 밤늦게는 좀 풀어줘야지. 이 밤늦게도 30km 달리는 거 말이 됩니까, 이게? 애들이 새벽 2시, 3시에, 4시에 애들이 나와? 안 나오잖아. 좀 바꿔줘야지. 유도리 있게 좀. 시간별로 해서 단속을 좀 하게끔 좀 약간 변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운전자의 똑같은 바람이 아닐까 싶어요. 시간대별로 단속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유도리 있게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호응하시는 운전자분들께서는 댓글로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전 니로보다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완전 달라졌어요. 이 벌레가 돌았네. 아, 요 라인 보시죠? 요 라인이, 아, 이 제네시스 GV80인가 G80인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 라인은 고급스러워요. 근데 여기 재질을 뭐 가죽으로 씌웠다. 알칸타라나 뭐 우드라 했다. 그러면 뭐 제네시스급이지. 자, 요 다리 밑에가 아라베길이죠. 러닝을 하면서 또 건강을 지키면서 이렇게 러닝과 등산에 차 한 곡이 요즘 빠져 있습니다. 이게 한번 해보니까 처음에 힘들었는데 몇 번 하니까 그게 이제 이게 뭔가 이게 다리에 또 이게 알통이 좀 늘어지는 느낌, 알통이 꽁 차는 느낌, 그죠? 그러면서 이게 배가, 아랫배가 운전해, 아랫배가 점점 들어가. 이 배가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이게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하게 만드는 거야, 이게. 이게 멍태기를 빨리 운동을 시켜서 이 배를 들어가게 해야 돼. 배가 어제 봤더니 이 배가 보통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 게 아니라 볼록하게 나와서 밑으로 접혔어요. 안에 밑에 뱃살 접힌 자리에 곰팡이 핀다니까? 아, 뻥태기 빨리 나와라. 등산 가자. 러닝하자.
그렇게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도로는 차가 없이 뻥 뚫려 있지만 제한 속도가 60km예요. 여기에 경찰이 어우, 카메라가 항상 지켜. 없는 날이 없어요. 이 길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카메라가 항상 있어요. 저 끝에 맥이 하나 있고 여기는 고정식 있고요. 반대편에 중간쯤에 또 하나 고정식이 이동식이 하나 또 있죠. 자, 핸들 잡아. 뭐 오래 살자기보다 건강하게 살아야지. 이 병원 누워서 뭐 약 먹으면서 그렇게 힘들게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짧고 굵게, 그죠? 건강하게 강하게 사는 게 또 좋지 않아요? 좋잖아요. 또 그런 삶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 카메라 있는 데서 이렇게 저 다른 저런 차들 있죠? 달리잖아. 제가 지금 60인데 저 차들은 몇이겠어? 7, 80이야. 다 걸려야 돼. 근데 카메라 앞에서는 속도를 줄인단 말이죠. 물론 저도 그렇게 해요. 지금은 찍고 있지만 또 이렇게 속도 올리면 누가 또 신고하시더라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정말 신고 정신이 정말 투철하신 나라예요. 기아 현대차, 대한민국 전기차 최고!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천천히 가니까 스티어링에 손을 안 잡아도 봐봐, 또 바뀌었어. 오, 좀 전에 315km였는데 지금 한참을 달려왔는데 다 주행 가는 거리가 313km야. <laughs> 그 정도 속도로만 달리면 이게 뭐 이 가득 채웠을 경우에 이게 401km가 공인인증거리가 401km거든요. 이게 시내 주행만 그냥 규정 속도로만 이렇게 달리면 한 500km는 달리겠어? 그죠? 천천히 가니까 사이드 룸미러도 보고 옆에 어떤 차가 달리는지 경치도 구경할 수 있고 좋네요. 예. 자, 여기 카메라 보시죠. 여기에 카메라가 항상 있어요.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없네요. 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아, 카메라 저도 한번 옛날에 찍혔습니다. 밤에, 그것도 새벽 한 1시인가 2시에, 1시인가 2시에 이 길을 지나가는데 제가 이게 60km인데 한때 그때 80인가 달렸어. 그래서 찍혀서 날라왔어요. 이 벌금이 꽤 나왔던 것 같은데 몇 년 전인데 6만인가 7만인가. 아, 이거 거의 다 왔네요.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했어요. 이게 LPG 충전소가 제가 보기에 가장 싼 것 같아요. 1095원. 자, 이 하단에 아라뱃길이 저의 목적지입니다. 이 길에 차 교통량이 그다지 아주 많지는 않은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카메라가 정말 많아요. 여기가 김포가 아니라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이 세금으로 속도 위반 과태료로 인천 돈을 좀 많이 걷고 있죠. 이마에 카메라를 끼고 있으니까 신호대기 서 있잖아요. 옆에 사람들이 저를 쳐다봐요. 그래서 제가 고개를 안 돌리고 있습니다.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있어요.
고개 돌리면 눈 마주치면 어색하잖아. 그래서 <laughs> 고개를 못 돌리겠어요. 다행히 지금 저는 좌회전 차선이고 직진 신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차들이 지나가서 다행인데, 제발 썬팅 좀 해주세요. 와, 썬팅이 안 되니까 진짜 미치겠네 이거. 너무 뜨거워. 아, 이 여름에 살 다 타요. 이거 봐, 이거 어제 하루 잠깐 탔는데 살 다 탔어. 아, 시커매졌어 팔이. 썬팅을 안 하게 되면요, 연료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에어컨을 그만큼 또 세게 틀잖아. 시원하려고. 에? 뭔 말인지 아세요? 제발 썬팅 좀 하세요. 농도만 어느 정도 딱 설정을 하고 하게 해야 돼. 뭐 경찰에 잡으면 농도 측정기 있잖아. 그걸로 딱 대고 농도가 너무 진하다. 그럼 뭐 벌금을 매기든가. 그런 식으로 해야죠. 자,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또 내려서 혼자 또 중얼중얼 좀 했는데, 내려서 차가 뭐 지금 이 차 좀 지난번에 리뷰했고, 근데 그래도 한번 간단하게 어떻게 생겼나 또 한번 잠깐 봐볼까요? 네, 봐보겠습니다. 봐봐야지. 아, 조용히 해. 프렁크 제가 보여드릴게요. 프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여기에 프렁크가 이렇게 있어요. 프렁크가 있고, 이 또, 이 니로, 기존 니로는 에어가 아니었거든. 에어 들어갔어요. 에어 쏘가 들어갔어. 그러니까 그냥 딱 올리면 돼요. 그리고 프렁크를 딱 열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 기존의 EV6 dual 모터, 그다음 아이오닉 5 듀얼 모터보다도 이 공간이 조금 더 깊고, 예, 좀 넓은 것 같아요. 여기 또 조그만한, 예, 이 밴드가 있어서 이 물건도 움직이지 않게 이런 게 있네요.
그치 경주야, 팔을 부드럽게 한 발 한 발 들어. 저기 앞에 요한이나 용이 형 폰 봐.
아니요, 앞에 사람이
일로 오면 안 돼. 뒤에서만 이렇게.
왜 소리를 질러? 천천히 오면 되지.
오른팔이 너무 두꺼워.
자, 10km 됐습니다. 10km. 왕복을 하고 여러분 운동하세요. 운동!